네, 여러분 오늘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직장인들의 로망 6시 퇴근, 그 로망을 대변해줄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제가 지금부터 배우들을 한 명씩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MC와 드럼을 맡은 고은호 역의 홍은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고철순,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정재헌, 한때 청주 여고생 맘을 울린 기타리스트 리더 이홍섭, 아마 이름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기 강웅곤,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정소연. 자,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자, 오, 오, 한서원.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6시 퇴근은 이곳 링크 아트센터 드림 4관에서 6월 29일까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친구, 가족 많이 많이 데리고 와주세요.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과장님.
자, 다음 오늘 특별히 스페셜 커튼콜이 있습니다. 네, 있는데요. 사진 촬영은 가능한데 플래시는 안 터트려주는 걸로 약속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퇴장을 하면 제 입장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게 끝나면 신나는 앵콜곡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놀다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앵콜 안 해주시면 안 나와요.